구약 성경에서 가장 짧은 예언서인 오바댜서의 주인공 오바댜 선지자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바댜 선지자의 생애와 사명, 그리고 그가 전하고자 했던 메시지는 무엇이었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오바댜라는 이름은 여호와의 종 또는 여호와를 경배하는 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오바댜라는 이름을 가진 여러 인물들이 등장하는데 우리가 오늘 살펴볼 오바댜는 에돔에 대한 예언을 전한 바로 그 선지자입니다. 오바댜 선지자의 정확한 생애와 활동 시기는 명확하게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학자들마다 그의 저작 연대에 대한 의견이 분분합니다. 어떤 이들은 기원전 845년경 여호람 왕의 통치 시대로 추정하며 엘리사 선지자와 동시대 인물이었을 가능성을 제기하기도 합니다. 이 시기에는 이스라엘과 주변 민족 간의 갈등이 고조되던 때였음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반면 바벨론 포로 귀환을 연상시키는 내용 때문에 유다가 바벨론에 멸망한 이후에 기록되었다고 보는 견해도 있습니다. 이 견해에 따르면 오바댜서는 유다의 멸망이라는 큰 비극을 겪은 후 하나님의 회복과 에돔에 대한 심판을 통해 소망을 주고자 기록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견해가 존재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가 활동했던 시대적 배경입니다. 오바댜가 예언했던 시기는 이스라엘과 에돔 간의 갈등이 매우 심화되던 때였습니다. 에돔은 에서의 후손으로 이스라엘과는 형제 민족이었습니다. 이들은 지리적으로도 인접해 있었으며 원래는 혈연으로 맺어진 민족이었기에 서로 존중하고 협력해야 할 관계였습니다. 그러나 역사적으로 에돔은 끊임없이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배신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바벨론이 유다를 침공하여 멸망시킬 때 에돔은 유다를 돕기는커녕 오히려 침략에 적극적으로 가담하며 약탈까지 자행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적대 행위를 넘어 형제 민족으로서의 도리를 저버린 심각한 죄악으로 간주되었습니다. 이러한 역사적 배경 속에서 오바댜 선지자의 사명이 시작되었으며 그의 예언은 이러한 에돔의 죄악을 심판하고 유다의 회복을 선포하는 데 초점이 맞춰졌습니다. 오바댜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에돔의 죄악을 지적하고 그들에게 임할 심판을 선포하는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그의 메시지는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주변 이방 민족들에게도 하나님의 공의를 알리는 것이었습니다. 오바댜서의 주요 예언 내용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는 에돔의 멸망 예언입니다. 오바댜는 에돔이 가진 교만함, 그리고 형제 나라인 유다가 어려움을 당할 때 돕기는커녕 침략에 가담하고 약탈에 앞장섰던 그들의 죄악 때문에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이 예언은 단순히 에돔이라는 한 나라의 패망을 넘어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정의로운 심판이 반드시 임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에돔은 자신들의 지리적 이점과 군사력에 대한 자부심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들은 페트라와 같은 험준한 바위산에 거주하며 누구도 자신들을 정복할 수 없다고 오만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오바댜는 이러한 에돔의 교만이 그들의 몰락을 불러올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그들의 높이 솟은 거처가 오히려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피할 수 없는 함정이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는 어떤 인간적인 힘이나 지혜도 하나님의 뜻을 거스를 수 없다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오바댜서는 에돔의 멸망을 선포함으로써 하나님께서 모든 민족의 역사를 주관하시며 교만과 폭력에 대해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진리를 명확히 드러냅니다. 오바댜 선지자는 에돔의 죄악을 다음과 같이 구체적으로 지적합니다. 에돔은 유다가 고통받을 때 방관했을 뿐 아니라 예루살렘 성문으로 들어가 재물을 약탈하고 도망하는 자들을 막아 적에게 넘겨주는 잔인한 행위를 서슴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행위는 형제 민족으로서 결코 해서는 안 될 배신이자 패역한 행동이었습니다. 그들은 유다의 파멸을 기뻐하며 비웃었고 심지어는 유다 백성들을 노예로 팔아넘기기까지 했습니다. 성경은 이러한 행동을 형제의 날에 방관하지 말며 형제의 재앙의 날에 기뻐하지 말라고 분명히 경고합니다. 에돔은 이 모든 경고를 무시하고 형제에게 악을 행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이러한 교만과 형제에 대한 비인간적인 행위에 대한 응징으로 나타날 것이라고 오바댜는 선포했습니다. 그들은 높은 바위 틈에 거하며 스스로 안전하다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끌어내려 멸망시킬 것이라고 분명히 경고했습니다. 이 예언은 에돔이 역사 속에서 점차 소멸되어가는 과정과 일치하며 결국 에돔은 역사 속에서 사라진 민족이 됩니다. 이는 하나님의 예언이 얼마나 정확하며 반드시 성취되는지를 보여주는 생생한 증거입니다. 둘째는 구원받은 자들이 하나님 나라에 속할 것이라는 예언입니다. 오바댜는 에돔의 멸망과 함께 유다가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게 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이는 희망이 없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소망이 있음을 보여주는 메시지입니다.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멸망하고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갔을 때 그들의 마음속에는 깊은 절망과 좌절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바댜는 이러한 어둠 속에서도 한 줄기 빛을 제시합니다. 시온산에 피할 자들이 있을 것이며 야곱 족속이 그들의 땅을 다시 차지하게 될 것이라는 예언은 하나님의 언약이 결코 폐기되지 않음을 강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백성을 결코 버리지 않으시며 심판 이후에는 반드시 회복을 가져다 주신다는 소망의 메시지입니다. 궁극적으로 구원이 시온에서 나올 것이며 여호와의 나라가 임할 것을 선포함으로써 하나님께 속한 백성의 완전한 회복과 하나님의 통치를 바라보게 합니다. 시온산에서 에서의 산을 심판한다는 메시지를 통해서 장차 오실 메시아가 세상을 심판하고 자기 백성을 어떻게 보호하시고 구원하실지 보여주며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를 암시하기도 합니다. 오바댜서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첫째, 어려움에 처한 이웃을 외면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에돔은 형제 나라인 유다가 고통받을 때 방관하고 오히려 가해자에 동참했습니다. 이들의 행동은 오늘날 우리가 마주하는 수많은 불의와 고통 앞에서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할지에 대한 물음을 던집니다.
오바댜서는 이러한 행위를 경계하며 어려움에 처한 이들을 돕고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 것을 촉구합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더욱이 사랑으로 이웃을 섬기라는 성경 말씀의 가르침을 따라야 할 것입니다. 둘째, 교만을 버리고 겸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에돔은 자신들의 높은 거주지를 믿고 교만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도 우리는 종종 물질적 부, 지식, 권력 등을 맹신하며 교만에 빠지기 쉽습니다. 그러나 오바댜서는 교만이 패망의 지름길임을 경고하며 항상 겸손한 자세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뜻을 구하는 삶을 강조합니다. 진정한 강함은 겸손함에서 나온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셋째, 하나님의 심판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바댜서는 악을 행하면 반드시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 따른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이는 우리가 삶 속에서 정의롭고 의로운 길을 선택해야 하는 중요한 이유가 됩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가 아니며 우리의 모든 행위에 대해 하나님 앞에서 책임을 져야 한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불의를 멀리하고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바댜 선지자의 이야기는 짧지만 강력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그는 단지 한 민족의 흥망성쇠를 예언한 것이 아니라 모든 인간과 민족에게 적용되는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 그리고 심판의 원리를 선포했습니다. 우리가 오바댜 선지자를 통해 성찰해야 할 부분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는 과연 어려움에 처한 이웃에게 어떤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까? 우리 안에 교만함은 없습니까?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기억하며 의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바댜 선지자의 예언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우리의 삶에 깊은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변함이 없으며 그 말씀은 언제나 우리에게 올바른 길을 제시해 줍니다. 오바댜 선지자의 사명과 예언을 통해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고 궁극적으로는 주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의 온전한 회복과 영원한 평안을 누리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